애플힙에다가 허벅지는 라인이 탄탄하게 매끈한 그런 몸을 만들고 싶거든요. 이렇게 되는 거 말고요.
뼈와 평행선이 되지 않아요. 척추를 너무 이렇게 반대로 휘게 되면 디스크에 압력이 가해집니다. 엉덩이가 한쪽으로 쏠렸죠?
무릎이 내 발끝선을 나가면 안 된다. 아니, 제가요, 이 스쿼트로 힙 라인 좀 잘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이게 여기저기 말이 너무 달라요.
네.
지금 무릎 다 나갔다니까요. 뭔가 이 스쿼트를 좀 정리하는 근거 없을까요?
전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피트니스 전문가 단체가 있어요. 미국 스포츠의학협회인데요. 해부학적 근거와 밝혀진 논문을 기반으로 해서 스쿼트 방법을 정확하게 제시하고 있어요. 절대로 하면 안 되는 4가지 자세를 강조하고 있는데 그걸 짠! 배워볼게요. 자, 스쿼트 하는데 척추가 너무 이렇게 상체가 숙여져서 기울어졌죠? 이렇게 되면 정강이 뼈와 평행선이 되지 않아요. 이렇게 되면 발목이 계속 굳어져서 뻣뻣해지고 이로 인해서 고관절 척추에 악영향을 미쳐요. 척추를 너무 이렇게 반대로 휘게 되면 배가 풀어져서 코어가 자꾸 약해져요. 고관절, 다리의 운동이 온전히 될 수가 없고 허리는 항상 취약한 관절이 되게 됩니다. 척추가 이렇게 뒤로, 이게 제일 위험해요. 디스크가 발생할 수 있는 안 좋은 스쿼트예요. 디스크에 압력이 가해집니다. 그래서 허리를 넣고 내려가야 돼요. 스쿼트를 하는데 한쪽으로 중심이 이동되면 안 돼요. 내려가는데 엉덩이가 한쪽으로 쏠렸죠? 이게 짝다리를 많이 짚게 되면 발생되는 것인데 거울을 보면서 항상 좌우 대칭을 유의하시며 진행해야 돼요.
이렇게 무릎이 내 발끝선을 나가면 안 된다 라고 들었거든요.
무릎을 다치지 않기 위해서는 이 발끝선을 넘지 않는 것이 맞아요. 자, 그런데 계속 그렇게만 하면 더 이상 발전이 되지 않아요. 이 척추와 정강이의 평행선을 지켜야만 고관절과 무릎과 발목을 잘 쓸 수가 있어요. 발끝선만 넘지 않으면 자꾸 발목이 굳고 코어가 불안정해지는 문제가 생겨요. 평행선이 되는 운동을 하셔야 돼요. 다시 한번 강조하기를 무릎이 발끝선을 넘지 않는 걸 초보자는 권장되고 좋은 방법이에요. 그게 틀리지 않았어요.
아니, 도대체 허리는 얼만큼 어떻게 넣어야 돼요?
엎드려서 제가 시범을 보여드릴 테니까 따라해 볼게요. 이렇게 둥글게 만든 상태에서 골반 엉덩이만 이렇게 살짝 들어주세요. 이게 바른 척추예요. 이 상태를 할 수 있다면 이제 앞뒤로 움직였을 때 이게 바로 스쿼트가 되는 거예요.
애플힙에다가 허벅지는 라인이 탄탄하게 매끈한 그런 몸을 만들고 싶거든요. 이렇게 되는 거 말고요.
어떻게 해야 돼요?
스쿼트를 이렇게 내려갔다가 올라가는데 이렇게 올라가는 사람이 있어.
네.
그러면은 이 엉덩이 고관절이 안 움직이고 무릎만 편 거예요. 무릎 위에 여기만 갑자기 툭 튀어나온 허벅지, 갑툭튀 허벅지가 발달되게 돼 있어요. 여기서 엉덩이가 앞으로 나가는 일어서기를 해야 돼. 자, 그것을 연습하는 걸 누워서 엉덩이 들기를 연습하면 좋아요. 잘 모르고 하는 운동은 무릎 연골을 닳게 만들어요. 그리고 밉상 근육이 만들어져서 안 돼요. 알고 할수록 내 몸이 더 사랑스럽고 자존감이 올라가요. 축구 경기를 보면 룰을 알고 보는 것과 모르고 보는 것의 차이가 크겠죠?
아, 맞아, 맞아.
운동은 무식하게 열심히 하면 아파요. 스마트하게 효율적으로 운동하세요.
여기까지 명랑 김정민.
엉뚱박사 찐샘이었습니다. 구독하는 당신에게 건강복이 쏟아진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세뱃돈.